안녕하세요. 저는 2024년도에 확신반 수련을 마친 김초희입니다. 어려서부터 가족들 따라 학교에 매일 가야 되는 것처럼 수요일, 일요일에 강제 아닌 강제로 교회에 갔습니다. 교회 수련회나 사도신경, 주기도문 외우기, 성경 말씀 적기 등 기도하라고 하면 기도하는 척 눈 감고 있고 제 의지로 했다기보다는 시켜서 하다 보니 당연히 저에겐 믿음이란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 9시 예배가 끝나면 친구 따라 친구 교회 놀러가고 성당에도 놀러가며 친구와 놀기 위해 어디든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대학생이 되어서 기숙사에 살게 되었고 교회에 가자는 사람이 없어서 자연스럽게 교회에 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제 마음에 하나님께서 계셨는지 누군가 교회에 가자고 하면 나도 한번 가볼까 하고 따라간 적이 있었지만 노는 게 더 좋았던 저는 그냥 노는 거에 집중하며 교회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취업도 하고 회사 생활을 바쁘게 하다 보니 어느덧 교회에 가지 않은 지 6년이 지났고 열심히 제 삶을 살아가다 옆에 새로운 상사분께서 들어오셨습니다. 이 상사분은 항상 아침 7시 30분에 오셔서 앉자마자 눈 감고 다시 눈을 뜨더니 글을 읽는 분이셨습니다. 어느 날은 문득 궁금해져서 물어봤는데 알고 보니 기도하고 성경을 읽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도 교회에 다녔다 보니 자연스레 교회 이야기가 오갔고 상사분께서는 목요일마다 사내에 기독교 모임이 있으니 믿음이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 기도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라며 저에게 같이 가자고 하셨습니다. 직장인들에게 점심은 금 같은 시간인데 뭐야? <laughs> 왜? 직장인들에게 점심은 금 같은 시간인데 30분이라는 시간을 거기에 쏟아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일주일에 한 번뿐이니 가벼운 마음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모임에 나간 지 3개월이 지났을 무렵 같은 모임에 있는 고경희 집사님께서 저에게 이제 교회 다닐 때 되지 않았냐며 이날 우리 교회 행사가 있으니 본인과 함께 가자고 나를 잡으셨습니다. 교회에 대한 거부감이 없었던 저는 나오겠다 말하였고 나오게 된 교회가 바로 서로사랑교회가 되었습니다. 첫날은 이단에 대해 설명하는 대예배로 거의 2시간을 드린 것 같습니다. 저를 전도하신 분께서는 첫날인 듯 예배가 너무 길어져서 저를 걱정하셨지만 오히려 저는 첫날에 이단에 대해 설명해 주시고 몰랐던 것을 알게 되어 너무 재밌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 청년 예배도 드리게 됐는데 김세창 목사님의 설교도 너무 저에게 잘 들려왔습니다. 또 같은 시기에 집을 구해야 될 때가 있었습니다. 믿음이 형성되기 전에 집이 너무 교회에 가까우면 나태해지고 게을러질 거라 생각이 되어 서로사랑교회에서 가장 거리가 있는 집을 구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교회에 다니면서 믿음이 점차 커지게 되었고 교회에서 제일 가까운 집으로 고르기 위해 힘쓰고 기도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도 응답 덕분에 저는 지금은 서로사랑교회에서 걸어서 10분 걸리는 곳에 살 수 있게 되었고 부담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교회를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적응하던 중 확신반 수업이 있다며 들어오라는 제의를 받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저는 확신반에 대한 의문이 있었기에 저를 전도하신 분과 목사님께 확신반에 대한 필요성을 물어보았습니다. 두 분은 저에게 확신반을 들어오면 이전에 몰랐던 하나님에 대해 더 심오하게 알 수 있고 믿음이 커질 뿐더러 확신반을 같이 듣는 사람과도 더 끈끈해져 믿음의 동역자가 생길 거라며 확신반에 대한 필요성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렇게 확신반에 들어가고 확신반 숙제를 하다 어느 문제 중에 예수님께서 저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그 덕분에 저희가 이런 좋은 삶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보기 전에는 확신반 숙제가 그냥 숙제라고 생각하고 너무 귀찮다고 생각했지만 문제를 본 후에는 죄사함에 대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어 모든 것에 감사함을 알고 제 숙제가 더 재밌어졌습니다. 그 제 생활 속에서 우선순위는 개인 약속이었다면 지금은 교회를 우선순위로 두게 되었습니다. 또한 회사를 통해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가게 된 신우회 모임은 어느덧 1년이 지났고 신우회 회원분들께서도 제가 확신반에 들어간 뒤로 저의 변화를 알아봐 주시고 더 성장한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끝으로 저는 오늘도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할 땐 일하고 웃을 땐 웃고 먹을 땐 마지막 식사인 것처럼 주님께서 저희를 위하여 제사였음을 감사하고 무엇을 하든 감사함을 알고 삶을 살아가는데 100%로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모든 삶엔 주님의 함께하고 계신다는 걸 깨닫고 행하겠습니다. 혹시 저처럼 확신반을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의 망설이는 분들이 있다면 망설이는 분들에게 오늘의 저의 간증문이 확신반을 들어오게 되는 계기와 확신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